안녕하세요, 또이에요.
자, 안녕하십니까. 늅TV입니다.
아, 저 이거 잘 쳐도 안 나오네요, 제게. 유튜브에 쳐도 제게 잘 안 나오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그 이상한 스킨 그거 들어가지 마삼. 구독도 하지 마삼.
에?
이상한 이상한 여자 뭐 이상한 거 있는데 그거 구독하지 말고 제 거 구독해요.
네. 전 님 저 구독함?
이미 저 안 했는데요?
안 했어요?
불안데요? 아, 니마 빨리 이거 질러달라고요.
뭐야?
아, 저희 친구로 해요, 빨리.
에?
빨리 친구해요, 저희 이거 질러주세요.
뭘 친구예요?
요거 피기.
픽이 뭐요?
요거 피기.
이거 픽이 뭐요?
친구. 내 친구.
아. 399?
어허, 못사겠군.
<clears throat>
와, 니마, 여기 님 친구 있음. 뉴비. 어, 잠깐만, 니마, 이거 안 됨!
뉴비야!
여기 타임머신 있음. 오른쪽에, 요거.
이거 뭐지?
저거 타임머신임.
아, 저거는 뉴비들만 아는 거임.
아니에요, 저거 타임머신임.
저거는 바로
타임머신.
뉴비들이 저걸 끼면 뉴비 어떤 사람한테 조종을 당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거 그거예요.
에?
저거 타임머신이에요. 님 저거 몰라요? 타임머신?
타임머신은 알죠?
저게 바로 그 타임머신임.
네.
어, 시작이다. 제발 경찰만 아니길!
경찰만 아니면 돼!
아, 참고 난 경찰인데? 경찰만 아니길!
<laughs> 경찰인데 경찰만 아니길.
경찰만 아니길!
아!
경찰만 아니길!
경찰만 이길이 아니라 경찰만 아니길. 아, 이 못생긴 놈은 뭐야.
경찰만 아니길!
얘 구하자. 안 돼, 얘는 이미 조종당해.
어, 뭐야?
뭐야? 뭐야, 감염전?
어, 감염전이다.
감염전기.
저 걸리면 감염전이네. 감염전은, 아, 감염전 니은.
오케이, 아.
감염전 니은 바꿔요. 아.
아, 제발. 제발, 우리만 아니면 돼.
<laughs>
아.
니마, 저희 같이 찾아보죠.
나.
에헤, 바로 걸려주는 겁니다.
에?
바로 걸려주세요.
네.
그럼 제가 춤춰드리죠. 춤, 춤, 춤. 그럼 아주 크게 춤, 춤, 춤 추고 있을게요. 아주 크게 춤, 춤, 춤. 아주 크게 춤, 춤, 춤.
어디 있는데요, 님?
아주 크게 춤.
아, 설마 텐트?
네, 아주 춤, 춤, 춤.
텐트인가?
아주 크게 춤, 춤.
우와! 텐트 보였어! 개 큰 텐트.
아주 크게 춤, 춤, 춤. 아주 크게 춤, 춤, 춤. 아주 크게 춤,
춤, 춤, 춤.
춤, 춤.
춤, 춤, 춤.
춤추고 있음. 계속.
춤, 추루, 추루, 춤. 아, 진짜 이번, 아, 이거 내 시청자들이 보면 진짜 레전드겠다.
춤, 추루, 춤, 추루, 춤, 춤, 추, 춤, 추루, 춤, 추루, 춤. 님한테 안 잡힐 거야. 님한테 안 잡힐 거야.
아, 아까 전에 여기 보니까 여기 그냥 캔콜라 있었는데? 아니, 저기, 아, 블록스콜라 개짜!
네.
짜증나네, 저거 블록스콜라. 아, 식빵!
<laughs>
이런 식! <laughs> 진짜 개빡치네요.
아니네. 아, 와퍼. 저도 한 개밖에 없음, 피.
나도. 샌드위치 개빡치네요. 너 3명이나 남았네.
오케이, 잡았다. <laughs>
어, 뭐야. 아! 부활하고 싶다! 부활하고 싶다!
아! 부활하고 싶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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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야, 넌, 그 조, 넌 저기에 감염됐구나. 왜 이럴까요?
몰라요?
그 흑,
님 정신 나간 듯. <laughs>
헨,
완전 개 아니야, 그거. 나보다 더 멍청해.
네. 저, 그럼 여기서 끝낼거?
띠, 오! 에? 님은 왜 벌써 끝내요?
아, 그냥요. 아무 이유 없디.
아무 이유 없지.
아무 이유 없디. 끝내!
예?
아무 이유 없이 끝나!
싫어요!
싫어.
님은 끝난다 해도 저는 계속 캘 거예요.
그러면 안녕이 아니라 계속.
저는 캐고 있지로.
안 끝냈어요.
있더라고요.
뉴비야.
아, 여기서 저 님님 저 본명 말해버릴까?
그러기만 해요?
말까?
말아요?
아니, 님님 왜 거기 있음?
왜요?
님님 왜 거기 있음? 님님 왜 거기 계심?
뉴비야.
아니, 짜식님님.
아, 나쁜 사람들에게.
와, 딱 100개다. 레게노. 레게노, 딱 100개, 레게노.
그러면 저는 빠합니다.
아, 왜요? 저 혼자 하라고요? 못됐네.
네. 에?
못됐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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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못됐네요. 아주 못됐네요.
왜요?
아주 못됐네요. 님이 같이 영상 하자고 해두고.
이거 막판으로
수.
하죠.
수.
아, 차가워.
수.
유빈 참고로.
이번엔 일반.
일반.
일반이 더 많다, 이번엔.
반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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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일.
아, 축축해. 아, 축축해. 아, 축축해. 나 여기서 진짜 나 또 걸리면 나 이제 영상 끈다. 아, 개꾸!
아! 이, 영상 끌래.
군사! 사! 군사! 군사!
군사, 군사!
군사! 안 돼!
군사, 군사, 군사!
군사! 군사! 아니, 왜 절로 가냐? 군사가 더 좋아, 이 자식들아!
군사! 안 돼!
망했어.
군사 아니야.
바보놈들 때문에 망했다.
바보놈들, 바보놈들 때문에 살았다.
이런 바보놈들.
이런 바보놈들.
저런 늅님.
왜요?
왜요?
왜요? 왜 저런 님이라고 해요?
저런 늅님 같은 분들.
아, 그럼 제가 바보라는 건가요?
알았노.
에?
어떻게 알았노?
아우, 제가 바보예요.
야, 빨리 같이 가, 이 자식아! 빨리 들어와.
에?
야, 이 자식아, 빨리 앉아! 니 아니면 나 걸리는 거요. 파라솔 레전드다.
왜요?
파라솔 레전드.
파 왜?
미친 물고기! 미친 물고기! 미친 물고기다. 어허, 어허.
저 파라솔은 뭔지.
니마, 제 뒤에 이상한 물고기 자식 있음.
그래요?
예.
아, 이 짜증나는 작은 놈.
니마, 저 아주 잘 찾아본 다음에 저 뒤에 물고기 있음요.
예, 분명히 3개 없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아, 아니다. 세 개고, 총, 저 물고기 발견은. 와, 저거 뭐야, 커.
어? 컵, 아, 짜증나, 진.
위치팔로 갈까요, 제가?
네. 위치 팔로미.
위치팔로 지금 있습니다. 움직임, 움직임.
응?
숨어. 숨어.
이 사람인가요?
아니요?
<laughs>
컵.
컵?
걸릴 듯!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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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님이?
저거, 보트 말고, 보트 말고, 저 보트 말고, 저 막대기, 저 보트 그치, 잡았네, 잡았네. 이거 저희.
막대기, 막대기 님?
막대기 나야, 막대기 나야, 막대기 나야.
어쩌기, 아, 물고기 개 짜증. 오케이, 잡았다, 물고기 또.
사람들 닉네임이 안 보임!
저거 내 거야. 저거 내 거야. 내 하트야. 오케이. <laughs>
우와, 나 숨었다. 완벽. 빨리 죽여요, 저거.
저거 거슬려가지고. 어디 갔어? 아, 모기냐, 모기만 하자가.
오호.
위치 팔로미.
꽥. 나 살려줘. 꽥. 꽥, 나 살려줘.
그래요? 죽음?
꽥, 나 살려줘. 쫓아오지 마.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laughs> 못 봤겠지? 아무도 못 봤겠지?
왜요?
봤다! 으, 살려줘! 우후, 안 돼! 안 돼! 아, 개 잘했는데. 안 돼, 개 잘했는데.
위치 좀 파주세요.
아. 컵? 컵이요? 싫은데요? 제 팀인데요, 제 팀?
저는 저번에 파줬잖아요.
아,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 노란색 머리 여자의 옆에.
에? 아, 노란색 여자의 옆에?
지금 뭐 이상한 노란색 컵 개 많은 곳.
아!
실패했군요. 난 여기서, 아니요!
아, 이런 참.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